안녕하세요. 태양부동산 대표 김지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려드렸던 불광동 역세권 청년주택 현장 중에서 가장 빠른 입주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조동 역세권 청년주택 현장 영상 다시 올려드립니다. 우선 위치는 도보로 5분 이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요 삼각형 표시된 곳이 청년주택 위치이고요. 바로 맞은편에 미성아파트가 있고 불광동 성당과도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는 불광 우체국 우체국하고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공단과 그 다음에 간단한 상가주택, 상가들이 연결되어 있어서 살기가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불광역 7번 출구에서 출발을 해봤습니다. 불광역 7번 출구는 대조시장하고 가깝고요. 불광역에서 대조동 역세권 청년주택까지 한번 걸어봤습니다. 걸은 지 1분도 채 안 돼서 바로 불광사거리가 나오고요. 불광사거리는 버스 중앙차선과 마을버스 정거장이 바로 인접거리에 있습니다. 전철역을 통해서 출퇴근하셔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 버스 노선이 많기 때문에 버스를 통해서도 출퇴근 가능하십니다. 코너 바로 보니까 호반건설에서 건설 중인 대조동 청년주택 바로 보이시죠? 바로 보이는 동이 104동입니다. 104동, 103동, 102동, 101동 순으로 연신내역 쪽으로 방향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가는 길에 파출소도 있고 그 다음에 상가 24시간 영업하는 상가도 여러 군데가 있어서 밤늦게 다니셔도 안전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도보로 걷은 지 3분도 채 안 돼서 현장에 바로 도착했습니다. 통일로변이 아니고 통일로변 뒤쪽에 그 현장으로 먼저 걸어갔습니다. 104동 보이시고요. 지금 왼쪽으로 점심에 간단히 점심 끼니 채우실 수 있는 상가들 보이고요. 그 다음에 104동 뒤편에 있는 것이 대조우체국입니다. 불광우체국에서 대조우체국으로 변했고요. 그 다음에 102동과 1동 뒤편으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과 KT 등이 있어서 일상생활 하시는데 필요한 근린생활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진 역세권 청년주택입니다. 대조동 역세권 청년주택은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저층부터도 일조권이나 햇빛 등이 잘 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04동에서 101동으로 올라가면 101동에는 이제 바로 요 불광성당 사거리, 미성아파트가 바로 보이는 그런 사거리가 나와서요. 이렇게 현장 찍었습니다. 요거는 통일로변에 붙었던 정면 쪽 영상입니다.
공사 개요를 살펴드리면 일단 대지 위치는 은평구 대조동 202-9번지고요. 대지 면적은 약 2442평에 건물 연면적 26,289평이 현재 건립 중에 있습니다. 규모 및 세대는 977세대고요. 그 중에서 대부분이 민간임대 882세대가 제공되고 있고요. 공공임대는 95세대라 공공임대 같은 경우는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타입은 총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17제곱미터나 20제곱미터, 21, 24제곱미터까지가 제 예상으로는 소형이라 청년들 주택으로 제공될 것 같고요. 35제곱미터와 38제곱미터, 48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방이 2개 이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서 신혼부부 청년주택으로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체적인 거는 아직 일정이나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추후에 확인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도는 공도주택, 공공 업무시설도 들어있고요. 근린생활시설과 운동시설 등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공사기간이 2020년 3월부터 2022년 12월까지라 현재 4개 동이 건설 중에 있고요. 모집 공고는 나왔네요. 모집 공고는 2022년 7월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조동 2-9 역세권 청년주택에 대해서는 역세권 청년주택 사이트가 별도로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역세권 청년주택으로 바로 가셔도 되시고요. 서울주거 포털 사이트에서 주거정책이나 이런 유명한 정보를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역세권 청년주택 홈페이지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역세권 청년주택 공급 현황 및 계획을 보시면요. 2020년도 역세권 청년주택 공급 현황 및 계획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저희 은평구 같은 경우는 대조동 2-9번지 인근 지하철 불광역 977세대 해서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이 2021년 7월로 예정되어 있다는 건 나와 있는데 구체적인 입주 예정일은 아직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공사기간이 2022년 12월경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입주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사업 주체는 대조 PFV 주식회사입니다. 이러한 역세권 청년주택 사이트를 통해서 여기 보시면 금융지원이나 이런 것들도 자세히 주거비 지원, 대출 이자 지원 이런 것들.
감사합니다.